일월 십일일 아직도 놓아버리지 못한 일이 있는가? 나는 캘리포니아 남부의 작은 마을에 있는 책방에 들어갔다. 책방을 걸어다니며 책을 훑어보던 나는 점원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지금은 예전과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정말 빨리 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너무나 새롭게 변하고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달라졌어요. 맞아요. 점원은 조용한 목소리로 대답하고는 예언하듯이 이렇게 말했다. 모든 게 더 쉬워질 거예요. 당신이 아직도 놓아버리지 못한 일이 없다면 말이에요. 내가 놓아버리지 못한 일? 그것은 미래로 가지 못하게 하는 과거의 일을 말하는 걸까? 아니면 오늘 속으로 걸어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어제의 일일까? 마음을 들여다보라. 해답은 거기 있다. 당신을 막고 있는 것은 어떤 태도나 사람, 편견일지도 모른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고 신과 삶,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지 못하게 가로막는 과거의 문제를 당신은 갖고 있는가? 이미 목적조차 희미해진 어떤 일에 매달려 있진 않은가? 오래된 사슬은 당신을 과거의 고통, 이미 지나간 길과 머물렀던 장소에 묶어놓을 수 있다. 이제 그것을 놓아버릴 때다. 모두 놓아버리라. 아주 조금만 뒤돌아보고 필요한 만큼만 눈물을 흘릴 것. 당신이 있었던 곳은 지금까지 중요했다. 그리고 지금의 당신을 만드는 데 필요했다. 하지만 잊지 말자. 지금 당신이 가려는 곳 또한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지난 일들을 놓아버리자. 그리고 자유롭게 떠나자.